네, 전원을 인가하고 한번 오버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사 점 오 기가 오버클럭을 영상으로 한번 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전원을 켜고, 네, 일단 바이오스를 진입하게 되면 이런 화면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잠시만요. 이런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주파수 설정도 있고, 지금 오버클럭을 지금 완전 푼 상태고요. 지금 오버클럭을 시도를 하려는 상태입니다. 뭐 대부분 보면 여기서 주파수를 따로 이게 컨트롤해서 이게 커스텀하게 사십오 이렇게 주는 경우가 있지만, 뭐 이거 이, 이 메인보드의 특징은 그 이렇게 해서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. 여기 자동에 있는 그, 그 업그레이드죠. 업그레이드 자동에 있는 거를 이제 이게 사 점 오 기가 이 커스텀하게 이런 형식으로 줄 수가 있어요. 잘 안 보이네. 이렇게 해서 주고, 지금은 사 점 오 기가가 들어간 상태예요. 근데 다 재부팅을 해야지 이게 적용이, 적응, 적용이 되는 거죠. 한마디로 이 상태에서 뭐 기타 뭐 부수기재 같은 거 이제 캐시 배수, 캐시 배수는 사십이 배수를 줘보고, 그리고 이 상태에서 뭐 씨원이 같은 거는 뭐 꺼주는 걸로 네, 일단은 해주고, 네, 이 정도는 이제 일단적으로 그 씨피유 오버클럭 할 때 기본적으로 만져주는 형태죠. 뭐 여기서 뭐 뭐야 터보 부스터 같은 경우는 놔둬도 되는 거고요. 여기서 씨원이가 보이는 거 이렇게 이런 걸 꺼주는 거 보시면 되고, 여기서 지금 할 거는 여기서 끝났고요. 여기서도 지금 한마디로 요것만 해주면 되는 거죠. 사 점 오 기가 clock. 메모리 오버클럭을 한다면 삼십 이렇게 해서 이제 삼십 clock, 삼, 삼천 clock, 삼천, 삼천 메가헤르츠 clock으로 해주고, 그리고 설정, 메모리 설정 들어가셔서 이, 이 뭐야, 램타, 램클, 램타도 설정, 뭐야, 설정을 해야 되니까, 램타도 설정을 해야 되니까, 여기서 램타 같은 경우는 이 어드밴스드 매뉴얼을 눌러준 상태에서 채널당, 하나, 하나 채널당, 어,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. 기본적으로 이제 기본사항으로 지금 대충 해보는 거고요. 이제 이렇다 저렇다는 걸 보여, 보여드리기 위해서. 네, 이렇게 해주신 상태에서 clock 설정했고, 이제 전압 설정을 해야 되죠. 지금 clock 설정은 다 된 상, 된 상태입니다. 되게 편하죠. 여기서 V코어 load line 엘엘씨 같은 경우는 지워준 상태에서 대문자로 쓰셔야 됩니다. 에이치아이만 쓰시면 바로 하이로 모드로 들어가는데, 하이가 그 엘엘씨 일, 이 정도 그 타사 에이사 제품, 에이사 보드 Z 시리즈의 에이사 보드의 일, 이 정도 되는 뭐 그런 급이죠. 그렇기 때문에 하이가 제일 그 씨피유 그 오버클럭 사 점 오 기가 정도가 최적으로 알 수가 있고요. 전압 같은 경우는 사 점 오 기가니까는 한 평균적으로 일 점 이팔 정도? 저거니까 한 일 점 삼이 정도 줘보겠습니다. 이게 일 점 삼오 정도까지가 사 점 오 기가 씨피유 인텔 아이 세븐 육칠공공의 안전 수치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해주시는 게 적당하고요. 뭐 타 아무것 다른 것들은 만지지 않아도 됩니다. 아, 요 정도만 일단 해주신 상태에서 부팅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부터 본다면 일단 요 씨피유의 그 한계 수율을 좀 어느 정도 찾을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램 같은 경우는 일 점 삼이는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고 일 점 이팔 정도 넣으셔서 기본 디램에 일 점 이 이상을 좀 넣어보는 거죠. 한마디로 왜냐, 램 clock을 좀 높였으니까 뭐 씨피유에 따라서 clock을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서 부팅이 안 되고 되고냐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음 여기선 일단 일반적으로 오버클럭 상태는 끝났는데 그 이상 부분 이제 쿨러가 좀 빨리 돌아야 되기 때문에 보면 이제 일단 그 어디야, 이거 잘 안 잡히지? 그리고 그 이상부터는 이제 쿨러가 이제 쿨러 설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쿨러 설정은 씨피유 설정에서 정상 모드로 되어 있는데 이건 최고 모드로 해보겠습니다. 왜냐, 일단 오버클럭을 해버리면 어, 쿨러를 좀 어느 정도 이제 최고 속도로 만들어준 상태에서 설정하는 게 좋죠. 네, 이 상태에서 이제 재부팅을 하면 됐습니다. 조금만 기다리시면 부팅이 되는데요. 네, 이렇게 부팅이 되는 걸 화면을 볼 수가 있는데 간혹 가다가 그냥 꺼지거나 부팅 자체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거는 이제 씨피유 오버클럭 일단 실패로 볼 수가 있는데 뭐 육칠공공 케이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사 점 오 기가의 한 전압 일 점 삼이나 일 점 이팔 아니면 그 이하도 놓을 수가 있는 형태로 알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사 점 오 기가는 그냥 들어가서도 부팅까지는 가능하다 보면 됩니다. 이 이후에 안정화를 통해서 이 시스템이 어느 정도 이제 안전성을 갖고 있는지를 보여준 다음에 이 오버클럭이 성공했냐 아니면 비성공이냐를 체험할 수 있는 뭐 그런 걸 알 수가 있는데, 대부분 오버클럭 할 때는 전압 같은 거는 이제 안전 수치 일 점 오, 일 점 삼오를 넘지 않은 상태, 램 같은 경우도 일 점 삼오를 넘지 않는 상태를 주시고, 그리고 이제 쿨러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최대로 주는 게 좀 효율이 일단 좋아요. 왜냐하면 이 씨피유의 그 이제 쿨링 이제 온도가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링스 뭐 이런 걸 돌리다 보면 좀 굉장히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온도가 최적의 상태, 한마디로 이제 쿨링을 최고로 올려서 일단 오버클럭을 시도를 하는 게 좋습니다. 간단한 오버가 끝났으니까 시네벤치 알 십오를 통해서 이 녀석이 그냥 대충 어느 정도 성능을 보여주는지를 알 수 있는 정도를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고요. 이게 끝난 이후에는 실질적으로 링스나 아니면은 그 이제 부가적인 그 씨피유 부하를 높이는 게임이나 이런 걸 통해서 오버클럭이 완성이 되는지를 봐야 됩니다. 확실하게 그렇게 해야지 게임에서 안정성이 있고, 잘못하면 다운이 돼서 갑자기 급작스럽게 다운이 돼서 이 시스템 뭐 에스에스디나 뭐 이런 거 하드디스크 이런 사타 쪽에 문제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항상 안전 수치를 이제 확실하게 테스트를 하는 게 좋죠.
네, 테스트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. 사 점 오 기가의 램, 램타는 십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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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열여덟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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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삼십팔을 진행했고, 전압은 둘, 하나는 일 점 이오, 일 점 이팔, 램, 아니, 램 전압은 일 점 이팔, 그리고 씨피유, 씨피유 전압은 일 점 삼이를 준 상태고요. 예, 지금 퍼포먼스가 끝났고요. 지금 여기 나온 걸 수치로 보면 이제 구칠칠이 나왔죠. 그 위에 있는 거는 제가 옛날에 테스트 이제 벤치 이제 오버클럭한 상태에서 테스트를 했을 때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냐, 어, 씨피유 clock이 표기가 안 돼 있는데 이건 제 기억에서는 씨피유 clock을 사 점 칠까지 올렸던 기억이 나는데요. 그리고 램 clock 같은 경우는 삼, 삼천이백까지 올린 기억이 나서 하는데 저 정도 올라갑니다. 그렇게 오버클럭하면. 근데 이, 이 일반적 사 점 오 기가는 구칠칠에서 한 구, 구팔공 요 정도 나오는 걸로 수치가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링스를 또 테스트를 하면서 안전 수치를 표기를 하면 되겠죠.